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은 뭐야, 벌써 9월 15일인가? 목요일입니다, 형님들. 지금 8시 15분인데 야, 콜이 5개가 울렸습니다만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똥콜이 많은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콜 싸움에서 지는 것도 저의 실력입니다, 형님들. 저의 능력 부족입니다. 반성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형님들. 파주 갔다 오겠습니다. 파주. 지금은 시간은 이른 시간이니까 충분합니다, 형님들. 딱 다녀오겠습니다. 음료수 잘 마시겠습니다.
아, 예. 드세요.
예. 아, 형님들, 역시 파주는 도착하자마자 갈 곳이 인천뿐이 없습니다, 형님들. 아, 나 뇌정지 왔네. 후딱 두 번째 콜 다녀오겠습니다. 쓰레기통, 씨. 동네에 쓰레기통이 없어. 아, 나 형님들 10시 40분이고요. 아, 이출 운행하는 영상을 못 찍어버렸네요. 아무튼 형님들, 여기는 인천 송도입니다. 송도. 10시 40분이면 뭐 탈출콜 뭐 있지요 뭐. 느긋하게 기다려 봐야지 뭐. 아무튼 형님들 세 번째 콜 잡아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아, 형님들, 이제는 대중교통이 다닐 때까지만 하는 게 저에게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요. 아, 형님들 12시 46분이고요. 두 번째 콜 송도에서 하차하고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걸렸습니다. 아, 네. 절대 안 나오네. 송도에서 존버했으면 뭐 어떤 콜을 탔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그냥 막차까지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한잔하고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요. 아니, 하루 종일 충전했는데 만땅이 안 됐지? 저는 소심한 A형이라서 하고 있을 때 사람 지나가면은 잘 안 합니다. 쪽팔려가지고. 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은 9월 17일 토요일입니다. 8시 30분입니다, 형님들.
가슴이 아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엊그제 실시간 라이브 켰을 때 공복에 술을 처먹어가지고 집에 가면서 요 근래에 열심히 모았던 대리 현금 요금 결제한 걸 다 잃어버렸습니다, 형님들. 아, 나 돈 찾으러 가야 되지. 거스름돈이 없으면. 아무튼 형님들, 아, 나 진짜, 아, 나 그 현금 뭉탱이 그거, 아, 나 진짜 싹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거 로지콜 현금으로 받은 거 돌아버리겠습니다, 형님들. 메꿔야 됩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달려야 합니다. 어쨌든 형님들 8시 반이고요. 첫 콜을 대기해 보겠습니다요. 그럼 뿅. 아, 형님들 9시 40분이고요. 티맵 콜로 첫 출 갑니다. 아, 요즘 티맵 콜이 저를 팍팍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 빨산 티맵 콜은 다 내 거 막 이래야지. 아무튼 형님들 일출 갔다 오겠습니다만 착지는 인천이라는 거. 아, 그리고 방금 전에 구독자 승님 만났는데 어휴, 깔끔하게 하고 다니시네요. 아무튼 뿅. 그래서 어디로 나가야 되나? 안녕하세요. 예.
여기 괜찮아요.
예. 와, 형님들 에스페로, 에스페로. 와, 지린다 에스페로. 와, 나 이거 돈만 있으면 사고 싶다. 올드 카. 9시 반이고요. 일출 완 했습니다, 형님들. 아, 절단하네. 절단하네. 개빡치네. 탈출 콜이고요. 역삼동 갔다 오겠습니다. 더워. 아니, 9월인데 왜 이렇게 더워?
이쪽으로 오세요, 아버님.
네, 가보겠습니다. 예. 11시 10분이고요. 여기는 선릉역입니다. 아무튼 세 번째 콜 갔다 오겠습니다요, 형님들. 그럼 뿅.
박세다, 박세.
라이트 꺼주세요, 라이트.
예. 예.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 되게 좋다, 이 동네. 행당역입니다, 행당역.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 형님들. 11시 40분입니다. 와, 여기 에어컨 나오네. 좋다. 버스를 타고 뿅. 형님들, 네 번째 콜 갔다 오겠습니다. 안양 들어가서 안양 만나고 와야지. 현재 시간은 12시 5분입니다. 어우, 저러다가 뒤지지. 야옹이 안녕. 너 못생겼다 너 임마. 뭘 봐 임마 이 새끼야 임마. 못생긴 게. 뭐 이 새끼야. 이 새끼. 사출완 안양역 가자고. 아, 전화를 안 받아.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취소
지금 손님이 전화가 통화가 안 돼가지고요. 빼주셔. 예, 전화를 안 받아요. 예, 알겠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예. 이거 그러면은 되게 예, 예.
이거 그렇게 잡으면 된다니까. 내가 말한 대로.
그럼
그리고 그냥 벌면 된다니까. 나 이런 경우 많았어. 난 그냥 다 탔어.
아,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 기다리세요. 전화하지 마시고요.
네.
이러고. 아, 왜 나보다 더 오래 놓고 왜 그런 걸 안 탔지?
아, 저는 혹시나 만에 하나, 예, 항상 조심하긴 한데.
만회잖아.
예, 그럼 지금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기다리고. 아, 반가웠습니다.
이것도 이따가 내려서 또 한 잔 먹자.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또 봐요.
예, 예. 가볼게요.
네, 수고해요.
조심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구독자 승님을 만났습니다. 콜 취소 당했는데 제 번호로 전화가 와서 그냥 가자고 하시네요. 그렇게 가보겠습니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지리네 아이언맨. 지바겐 승님 콜 마치고 모터까지 걸어가서 신논현까지 왔습니다. 4시입니다, 형님들. 아, 이거 첫차 각이네.
형님들 지금 새벽 4시고요. 티맵으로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요. 후딱 다녀오겠습니다. 예예. 그럼 뿅. 아, 오늘 진짜 첫차 각이네. 어이구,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이야, 이 뭐야 이거. 뭐에 쓰는 거야? 에이. 사장님 대리운전이요. 안녕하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따 형님들, 여기 서울숲 삥콜 내렸는데요. 일산 또 들어갑니다 형님들. 야, 간만에 첫차 봅니다 형님들. 갔다 오겠습니다요. 삐용.
갈게요. 사장님 바쁘시다. 빨리 가자.
왜 안 꺼지네? 형님, 시동이 안 꺼지는데 차키.
네.
예. 가보겠습니다.
네.
예. 6시입니다. 6시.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 튼튼한 안보가
왜 뒤집어졌냐?
정보원에서는 신고 상담을 위한 111 콜.
아, 형님들, 지금은 7시입니다. 형님들, 간만에 첫 차를 봤습니다. 개 피곤한 상태이고요 형님들. 뭐 그렇다고요. 아, 아무튼 간만에 첫 차 봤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들 또 이 영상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형님들 오늘도 또 열심히 나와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개 피곤하네. 그럼 안녕히 내일 봬요. 아우, 역광이네.